이제 아무도 안 믿는 거 아니야?
진짜예요.
그러면 네, 이쪽부터 한번 가볼까요?
아니 진짜 마지막이에요.
네.
네. 왜?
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. 플로버가 저희한테 항상 해주는 것처럼 진짜 세상에 있는 좋은 말, 예쁜 말, 사랑스러운 말 모두 다 모아도 진짜 부족한데 다 해드리고 싶고, 근데 다 해드리고 싶은데 저는 그보다 더한 사랑을 항상 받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또 아니 사실 어제 생일이었는데 그 뭐지? 뭐지?
뭐죠? 누가 서운하게 아, 그쵸.
플로버를 직접 못 만났잖아요. 그쵸. 네, 그래가지고 살짝 아쉽긴 했었는데 그래도 몰라, 기대 이상이야 항상 플로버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첫 콘을 너무 아름답게 빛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플로버 항상 열심히 하는 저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긴장돼. 갑자기. 네. 플로버 오늘 첫 콘서트 어땠어요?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첫 콘서트 이렇게 무사히 마치게 되어서 너무너무 설레고 또 기뻤고요. 이렇게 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플로버를 보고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어머, 완전. 왜냐면 내일 또 공연이 있기 때문에. 어머, 아, 잠깐만요. 주책이야. 주책.
옆돌기 한번 해, 언니.
오, 가시겠다. 아무튼 어떤 힘든 일이 생겨도 플로버를 바라만 봐도 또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너무 곁에 있어주는 것만 으로도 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, 플로버. 너무 고마워요, 정말.
네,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저희의 콘서트가 아주 잘 플로버 분들 덕분에 잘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사실 저는 경험해보지 않아서 뭔가 시작을 한다고 했을 때 플로버가 안 오면 어떡하지? <laughs> 막 이런 아니 정말 정말 스쳐가는 0.1초 스쳐가는 생각으로 막 그런 생각도 하고, 아, 정말 처음 느껴보는 감정도 많이 느끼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무대를 서보니까 내가 왜 그동안 심장 그렇게 박동수 막 올라가게 뛰고 땀을 흘리고 힘들어 했는지 다 그 배로 보답받는 느낌이어서 이제야 알 것 같아요. 무대에 서니까. 항상 이런 소중한 마음을 알게 해준 플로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프로미스나인과 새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여러분이 저희의 처음을 함께 해주셨네요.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 뭐 생각을 다시 떠올리면 아쉬운 점도 있을 테고 또 좋은 점도 있었겠지만 오늘 하루 가장 좋은 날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주셔서 또 시간 내서 와주셔서 끝까지 같은 마음으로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도 그만큼 보답하고 사랑드리고 선물 드릴 수 있는 프로미스나인 또 수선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말해주지. <laughs> 네, 일단 저는 지금 이 순간이 되게 꿈 같아요. 진짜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것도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도 다 우리 플로버분들 덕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이 마음 잊지 않고 변치 않고 항상 성장하는 그런 프로미스나인이 되겠습니다. 고마워요.
<laughs> 이렇게 프로미스나인의 첫 단독 콘서트에 오늘 이렇게 많은 플로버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고맙고, 그리고 우리가 함께할 날들은 더 큰 행복으로 가득할 거잖아요. 그렇게 만들 수 있도록 항상 늘 최선을 다하는 프로미스나인 그리고 서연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고마워요. 사랑해요.
네,
진짜 여러분이 거기 앉아 있으시니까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무대에서 여러분을 봤을 때 진짜 너무 예뻐요. 진짜, 진짜 이렇게 사실 저희가 차근차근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밟고 올라오면서 여러분이랑 이렇게 왔는데 여기까지 너무너무 고맙다는 얘기 해드리고 싶고 다음에는 조금 더 많은 플로버분들이랑 더 좋은 무대로, 더 멋있는 무대로 보여드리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, 정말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진짜 지연이
여러분, 일단 기대하지 마세요. 저 오늘 안 울 거거든요. 기대하지 울라고 아주 다들 끝에 되면 될수록
그니까 기대하지 마세요. 저 안 울 거거든요, 오늘. 울어라고 해요. <laughs> 아니, 지연이 말대로 어제만 해도 여기에 정말 불을 켜지 않으면 보여서 동선을 이동하기 힘들 만큼 깜깜했는데 오늘은 들어왔을 때부터 불을 하나도 안 켰는데 다 보여서 플로버들이 자리를 밝혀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들어오자마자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고 이 무대를 준비하면서 사실 무대를 할 때 제가 행복할 생각을 그렇게 크게 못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더 플로버들이 좋아해줄까? 어떻게 하면 더 감동을 느낄 수 있을까? 이거에 더 초점을 맞췄었는데 무대를 하면서 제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게 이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실 오프닝 유리구두부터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, 저. 근데 이렇게 콘서트라는 걸 정말 짧지 않은 시간 만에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행복해서 정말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플로버들이랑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앞으로 정말 많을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플로버 사랑해요.
네, 이렇게 플로버를 향한 프로미스나인의 사랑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을 준비해 봤는데요. 앞으로도 지금까지 계속 말했던 더 좋은 모습, 더 좋은 무대 보여드릴 수 있는 프로미스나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<laughs> 진짜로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.
그럼 우리 마지막 무대를 한번 가볼까요?
네!
큐! 큐!